아, 고마워. <laughs> 초점 맞나? 자, 직선거리가 500m인 A 지점과 B 지점을 연결하는 도로를 건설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
나 보여?
근데 경사도가 확대, 확대. 경사도가 너무 급격하니까 자동차가 여기 봐.
나 보여?
자동차가 경사도가 너무 급격하면 올라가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우회도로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야. 근데 우회도로를 만들었는데 결국 내한테 이 우회도로의 거리가 얼마냐 물어봤거든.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뭘 줬냐면 이 아이의 각도가 12도야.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면 37도인데 이렇게 돌아서 가면 원래 있던 땅과 이 바닥에 있는 이 땅과의 각도가 12도인 거야. 근데 얘도 지금 몇 도야? 12도지. 그래서 그림상으로는 기울어진 것 같지만 얘도 결국 땅의 경사도니까 내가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의 경사도니까 이 올라가는 길이 이 땅에 대비해서 몇 도로 기울어져 있냐는 얘기인 거야. 맞지? 그럼 이게 지금 몇 도야? 얘도 똑같이 12도야. 그럼 봐. 이게 다 그리면 오히려 헷갈릴 거니까 내가 결국 이 500m 올라가야 되거든, 얘들아. 근데 이렇게 돌아가지고 올라가는 거야, 지금. 맞죠? 근데 내가 이 각도가 몇 도라고? 얘가 이제 땅에서의 각도가 땅과 기울어진 각도에 얘가 12도인 거야. 그럼 봐봐. 나는 결국 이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얘랑 길이가 똑같이 해가지고 이쪽에다 이렇게 연장선 하나 그어볼게. 얘 똑같이 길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연장선을 그어서 이렇게 길이를 이렇게 해볼게. 그럼 내가 야, 요렇게 올라가고 요렇게 올라가든 어쨌든 내가 이까지 올라가야 되잖아. 그럼 그 올라간 양이 얘가 이 길이가 얼마여야 돼? 요 높이랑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여기서 이까지 올라가는데 그 올라간 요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결국 요렇게 갔을 때 땅과의 거리랑 요렇게 갔을 때 땅과의 거리랑 그 땅과의 거리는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지금 이 거리 있지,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결국 이 거리만큼 요렇게 올라가다가 이걸 꺾었는데 쌤 그냥 이렇게 같이 펼친 거야. 그럼 이 거리랑 이 거리를 그렇게 올라가가지고 결국 내가 올라가야 되는 양이 이게 뭐라고? 동그라미인 거야. 이해돼요? 근데 얘가 지금 얘가 몇 도인데? 얘도 12도잖아. 맞죠? 그럼 지금 이 거리상에서, 이 그림상에서 내가 올라가야 되는 이 거리가, 올라가야 되는 양이 얘가 지금 전체가 이 땅과의 각도가 몇 도야? 37도니까 얘는 500에 사인 37만큼 나는 결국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올라가야 되는 양이. 그럼 이 양이 결국 얼마인 거라고? 500에 사인 37인 거야. 이해됐어? 근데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뭐라고? 이 결국 이렇게 이렇게 갔든 요렇게 이렇게 더 꺾어 갔든 나는 지금 이 양을 구해내야 돼. P. 됐어? 이 각이 지금 얼만데? 12잖아. 그래서 P의 사인 12가 이거의 사인 12가 결국 얘여야 되는 거니까 500에 사인 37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사인 12가 얼마랬어? 얘가 0.2고요. 사인 37이 얼마? 0.6이니까 P는 0.2 나누기 500 곱하기 0.6이라서 얼마? 1500이 나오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방법은 두 개인데 결국 이거 갔냐 얘랑 얘랑 여기서 올라갔냐 얘를 세모, 이 별표랑 세모를 더해가지고 결국 이게 이거예요 해도 되는데 그림상으로 이게 막 꺾여 있으니까 오히려 더 헷갈린다고. 그럼 내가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우회를 하는데 얘를 그냥 펼쳐버린다고 하면 왜 얘랑 얘 각도가 똑같으니까 지금 펼칠 수 있는 거야. 맞죠? 펼쳐버린다고 하면 이 양과 이 양이 같은데 내가 결국 올라가야 되는 경사의 각도가 내가 결국 올라가야 되는 양이 돌아 돌아가지만 올라가야 되는 양은 이건 거야. 이해돼요? 이해돼요? <laughs> 아니면 이 그림이 잘 이해가 안 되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얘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림이 얘도 어차피 12도고 얘도 어차피 지금 12도인 거라고. 근데 이게 옆에서 봐도 이렇게 기울어지는데 얘랑 얘가 수직인 거 보면 얘랑 얘는 평행하잖아 지금 딱 봐도. 무슨 말인지 알겠나? 얘가 수직이고 얘도 수직이잖아. 얘도 수직이잖아 땅과. 얘랑 얘는 어떻다고? 평행한 거야. 평행 기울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이 양이 얘가 지금 땅바닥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 땅바닥가의 경사인 거야. 이해되나? 그래서 이 각도가 이 땅바닥가의 경사도고 얘가 이 아이랑 이 땅바닥가의 경사도인 거야. <laughs> 그래서 이 전체 거리가 얘랑 얘를 더한 건데 결국 그게 이놈이랑 요놈을 더한 거라고. 이해 안 되네 그림이. 맞지? 나중에 우리 경사도 한번 이렇게 해놓고 그려놓고 다시 얘기할게. 아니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렇게 경사도가 있는데 이 땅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근데 내가 요만큼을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직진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학교를 이렇게 올라가는데 경사도가 너무 너무 깊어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라고 지금. 너 생각해봐봐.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삐딱하게 돌아서 한참 돌아서 가면 경사도가 낮잖아. 이런 길 올라가는데 너무 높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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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훨씬 경사도가 낮은 거 아이가?
같은 길을요?
어? 경사도가 이게 훨씬 낮잖아.
자, 우리 나중에 다시 <laughs> 그림으로 얘기, 나중에 다시 생각해보자. 학교 올라가는데 일직선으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차가 가는데 뭐가 더 차의 입장에서는 수월하겠노? 돌아 돌아가는 게 수월하죠.
네.
다 했나? 네, 잘 가. 자, 딱. 이거 아직 이해 안 된 사람은 나중에 쌤이랑 다시 그림을 들고 와서 토론해보자. 알았지? 자, 그 다음 36번.